엔터테인먼트한 낭만이라고. 아, 어디서 주전자 끓는 소리가 들린다고? 기분 탓, 기분 탓! 거기 딱 주전자 끓여놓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이미 당신의 플레이가 낭만이 아니야. 왜 나 완전 낭만 아니에요? 낭만이긴 하네요. 맞지, 맞지? 열두 시 혼자만의 낭만이라고? 아, 무슨 소리야. 나도 낭만이 있어! 나도 낭만이 있어! 없어. 그건 카드가 없는 거고 낭만은 있어! 여러분이 모여라! 여러분 조례 희망 저도 몰라! 없다 없어? 없다고! 이번 전두엽도 없을 수 있다고 무슨 소리예요? 라브스면서 낭만? 응? 우라라, 포영, 링크, 엑시즈 다 빼고 순수 킹으로만 하면 인정할게요. 인정 안 받아도 됩니다. 저는 낭만이 있어요. 저는 낭만이 있어요! 내가 이 내 입을 틀어막아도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요. 조랭이가 낭만이 있다는 걸 아시겠어요? 응, 없어, 없다, 없어.